야, 잠깐만. 야, 씨, 이거 창문 열어. <laughs> 그러고, 잠깐만. 이거 봐, 야, 어디가, 씨. 일단. 뛰죠.
어우,
어
야, 뭐야.
무시하고,
뭐야.
와, 와, 씨. 오.
뭐 하는 좀비야?
무시하고 그냥.
<laughs> 씨, 이 새끼. 선샤.
인유.
<laughs> 야, 뭐, 씨.
같이 가.
자,
꼬사티비.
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근데 시작부터 비가 오네. <laughs> 아이, 좀비 왔다.
겠죠? 아이.
잠깐만, 이게 일단은 잡아야 돼.
음?
야, 가만히 있어봐. 어. 오케이. 자, 채팅창 끕시다. 한 마리 더 오고. 오케이. 아, 이거, 이거는 거의, 저기야, 태풍 아니야?
음?
태풍?
Ah, shit.
<laughs> 야, 가방도 와. 미쳤어, 이거.
우와 <laughs> 다 오네.
자, 일단은 학교 가방 매주고, 일단 책 한 권 챙겨주고, 이거는 착용, 왼쪽에.
Ah, shit.
근데 무기가 없네. 아, 잠깐만.
빨리 무서워.
아우, 야, 야, 안개 꼈다. 이거 눈보라, 저기, 아, 이 미치겠네. 눈보라가 아니라 <laughs> 비가 오는데. 잠깐만요. 그, 이게. 야, 잠깐만. 야, 씨, 이거 창문 열어. <laughs> 그러고, 잠깐만. 이거 봐, 야, 어디가, 씨.
우와 독안개 들어왔는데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?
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문 닫어. 닫어. 아, <laughs> 병, 아, 지랄한다.
어 띠좀도 있고. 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아, 뭐 한 거야? 에? 아, 나 봐. 아, 나 미치겠네. 아니, 창문을 왜 아까 열고 안 닫았어? 벌써 빈사야.
<laughs>
이거 어떻게, 야, 창문 깼다. 아, 죽겠다, 야. 야, 씨, 밀폐된 공간 일단 가. 이게 밀폐된 곳으로 가면 사는데, 아니, 시작부터 안개가 끼면 어떡하라고, 이거.
아 저 안개가 독안개구나.
무조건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꼬미랑 얘기한 게 겨울 모드를 넣었는데, 이게 눈보라가 치니까 그것도 안개가 끼잖아.
아하. 네.
<laughs> 그래서 계속 죽었어. 안 되겠더라고. 겨울 모드를 뺐어요, 그냥.
그래서 결 아 아.
새로 하자. 새로 해. 아이, 나가.
<laughs>
봐봐. 안개 때문에 죽어.
<laughs> 아.
비비탄 상자 필요 없죠?
비비탄 상자?
응.
비비탄 총을 쏠 거야?
<laughs>
좀비한테? 사람이 맞아도 따갑기만 한데 좀비한테 그걸 쏘면
왜? 좀비는, 어, 도, 뭐, 그럴 수도 있지.
뭐를 <laughs> 뭘 그래? <laughs> 뭘, 아니, 두서없이 뭐 하는 짓이죠?
참나. 오, 그럴 수도 있지.
아니, 그니까 얘기를 하라고. 그 생존자 캠프 저기도 그러면 저길 먼저 갈까요? 우리 차 끌고?
생존 캠프?
그래야죠.
어, 여기, 여길 가야 될 것 같아.
어. 이쪽은 좀비 많이 없다, 그래도.
그런 말 하지 마. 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. 야, 지금 생존자 캠프로 가는데 좀비가 없겠냐?
그 안에 많겠네.
모르지. 가자. 생존자 캠프 다 와가요.
죽을라고 하네.
건물이 여러 채니까 은신처 되는 거 한번 찾아보자. 야, 야, 야.
헤.
야, 문 닫혀있네. 잠깐만.
우와.
내려서 열어볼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왜냐면 띠 좀 있어. 이게 지금 숲이라서 몇 마리가 나올지 모르잖아. 저쪽으로 가볼게, 일단. 자, 이치.
아, 여기 담벼락 못 넘어가나?
야, 야, 이 뭐야, 이거.
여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잠깐만,
띠 좀 있어.
저기 넘을 수 있는 담벼락이 있어요.
차를 내릴게, 잠깐, 그러면.
응.
바로, 바로, 바로.
여기서?
올라가자, 일단. 뛰죠.
어우,
어
야, 뭐야.
무시하고,
뭐야.
와! 와, 씨! 오!
뭐 하는 좀비야?
무시하고 그냥 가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, 각 잡고 오네?
사람을 무시를 해.
어이씨.
아까부터 그냥 찜꽁했나봐.
그런 그런 거
어이, 그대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오네, 미친. 그 뒤에, 뒤에, 뒤에. 아까 띠좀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어?
차에 보신.
안쪽에 좀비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벽 등 대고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러네. 맞아. 그런, 그런 생각을 해야 돼. 차만 그냥 끌고 올라올게. 숲 조심.
이렇게. 어, 뭐야, 여기 그냥 통과해!
어디?
여기 벽 그냥 좀비 통과해서 나와.
어?
<laughs> 저기 벽.
레인이 위로 더 올라와요. 차라리 벽 쪽으로. 뭐야, 이거?
거기 그냥 통과해서 그냥, 그냥, 그냥.
뭐야, 이거? 차 한번 타고 올라와 볼게.
음.
차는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, 근데? 차 들어가는데? 어, 잠깐만. 저거 설-, 설마 총포상인가?
나 여기.
이게 캠프 안에 그러니까 상점이 막 존재하네.
음.
조그만하게. 진짜 약간 좀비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컨셉이야. 그러니까 맵을 진짜 잘 만들어, 이 사람이.
음, 잘 만들었어. 하나도 안 돼.
야, 여기 총포상이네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두 방? 잠깐만, 두 방이면 깔 것 같은데. 어, 다섯 방? 아이씨, 개 많이 오네? 야, 총 좀 먹자, 미친놈들아. 야, 브리타 weapon pack을 넣었으면은.
<laughs> 하나 내가 잡았어. 하나, 하나 잡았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이, 병, 야.
하나 또 물렸어?
아니야, 안 물렸어. 안 물렸어. 안 물렸다고, 이 새끼야. 오지 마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옷만 찢어진 것 같아. 일단 잡자. 나 지쳤어, 지금 뛰느라.
Hmm.
죽어. 아, 진짜 완전 지금 너무 운이 좋았는데. 다음번에는 거의 백 퍼센트 뒤지겠는데, 이거. 와, 짧은 시간에 뭐가 일어난 거야, 지금. 여보, 위에 좀비. 아, 뛰 좀.
<gasps> 좀비.
왜, 왜? 아, 차 소리 듣고 오는구나. 아, 괜찮아.
어, 뛰 좀.
띠 좀만 잡아줘. 페이크다, 이 병신들아! 야, 씨, 미친 새끼. <laughs> 야, 속임수다. 뒤로 빼봐, 일단.
이거 뛰좀이야, 이거 뛰좀이야, 보라.
보라, 보라, 보라.
어?
우와! 아! 아! 아니야! <laughs> 아, 됐다.
아, 차 왜 옮기라 그랬어? 근데 진짜 심하다.
봉쇄선이건 생존자 캠프건 어쨌든 군 텐트가 있을 거야. 그럼 방독면 구할 수 있어.
아우, 앞에 어떡해.
아, 그러면 우리 돌아가자. 반대로 돌자. 반대편에 분명히 뚫려 있어.
밑에 쪽으로?
어, 나 지금 우울해서 개느려 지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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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방독면 있다, 여보.
오.
오.
그니까 소방관 바지도 챙기고. 오케이, 오케이.
아 소방관들을 잡아야지 되는구나 지금은.
괜찮네. 오케이, 잠깐만. 거쳤어, 안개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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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야 돼, 써야 돼.
일단은
Later.
어, 안개 거쳤다. 아, 근데 트레일러 한 대도 안 보이냐. 트렁크도 꽉 차갖고 지금. 일단 여보 가자.
아.
어, 안개 거쳤으니까 빨리 처리하러 가야 돼.
안 사라졌네요. 아 씨 딴 좀비가 너무 많아.
갈게요, 저희 지금.
좀만, 좀만 버텨요. 금방 갈게.
Later.
여기 올라가.
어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위쪽. 아래가 아니고 위쪽이었구나.
어, 어, 큰 가방 있는 애도 하나 있네.
잠깐만, 띠좀이야.
뒤에. 아, 저 뒤에?
띠좀.
얘도, 얘도 뒤좀인데? 뒤에, 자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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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서! 아, 또 하나 더.
어디, 어디?
아우, 진짜 느려, 나 지금. 아니, 아니야. 아, 뭐야, 왜 이래. 자빠져.
헉, 나도 피곤해. 어떻게 나 졸려.
아, 나 지금, 아, 피곤함을 지금 생각을 안 했어.
뒤 좀 하나 더, 뒤 좀 하나 더.
아, 어, 나 집에 들어왔어, 일단. 어, 잠깐만! 야, 야, 애들 문 열고 들어와, 미친!
문을 열고 들어온다고?
어, 아니야! <laughs> 씨!
아, 거미?
아, 나 미치겠다.
안 돼.
야, 아니, 문을 열, <laughs> 씨. 아니, 야, 뭐냐고, 지금.
어이.
문을 열었어, 좀비가. 내 문 여는 거 설정 안 해놨거든? 아, 뛰종이 문을 열었어. 나 집에 들어왔어, 일단.
들어왔어, 일단. 일단.
걔는 너무 빨리 뛰어와가지고 일시적으로 열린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 아, 조졌네. 잠깐만.
어, 야, 어떻게 나도 졸려, 지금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오늘 진짜. 죽어. 근데 담배는 역시 안 나와요. 미치겠네, 진짜. 이십이 시 사십 분이야. 더 내려가면 안 돼. 아니, 담배들을 안.
어, 어, 야, 야, 아이씨.
갔어? 뒤 좀, 아, 씨, 잡아야 돼. 일로 와, 일로, 일로. 아니, 아래로, 아래로 돌아. Nope. 아우, 씨. 돌아, 돌아. 됐어, 됐어. 유니콘이야, 뭐야, 이 새끼.
아,
아, 아니야! <laughs> 씨.
아.
아!
기. 아, 아니야!
찌쌍이야.
그래? 아, 나도 찌쌍이야.
잠깐만. 야, 이 새끼야, 죽어.
아씨. 아, 팔이야, 오른팔.
잠깐만.
아.
일단 소독하고. 아, 미치게 왼팔목이네. 아니야, 근데 배고프니까 새 몸이 날 수도 있어.
유리 터졌어.
<laughs>
어두워진대.
아, 그래도 물림이 아니라 다행이긴 한데, 찌쌍 불안한데.
Later.
나 저기 신변 정리 한다, 그냥. 이거 백 퍼센트인데? 일단 좀 쉬어볼까? 침대 있으니까. 아, 잠깐, 여기 말고. 열나는 거 맛은 맞는 거 같은데. 상처 감염은 아닌 것 같아.
Later.
열이 빠졌어?
Hmm?
음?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기다려봐. 붕대 한번 차보자. 아니, 지금 모르겠어. 지금 이 지금 내가 저걸 하고 있잖아. 금주를 하고 있잖아. 알코올 중독 빼려고. 근데 보통 이 정도 지나면 원래 속이 안 좋음이 사라져야 되는데 안 사라진단 말이지, 지금. 그러면 맞는 것 같은데. 좀만 있어볼까?
난,
걷고 후회하지 말고 기다려요.
그니까 딱 뒤졌는데 만약에
나는 갔다 올게.
Oh, shit.
안 살아나고 그냥 <laughs> 해골 뜨면은 좀비 마크 안 뜨면,
너무 행복하겠지.
나는 갈 거야.
아, 그럼 진짜 짜증날 것 같은데? 계속 속이 안 좋음이 떠있기는 한데, 뭐지?
Hmm.
아, 메스꺼움이야.
그래.
어? 잠깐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메스꺼움 빠졌어. 아, 근데 이거 내가 볼 땐 좀비화 된 것 같은데. 잠자기 한번 해볼게. 진짜 모르겠다.
아니면 술을 드셔보세요.
술 먹는 순간 바로 딱 그냥 사라질 것 같은데?
응, 바로 탁 빠지는 거 아니야.
<laughs> 아, 미치겠네.
Later.
자고 일어나긴 했는데 속이 안 좋음이 그대로긴 하고 열은 안 나거든. 아, 미치겠네.
아유, 아저씨 빤쭈바람으로 그러고 돌아다니냐, 사람 있는데.
아, 더워서 그래요.
아, 진짜.
빤스라도 입은 게 어디예요. 아, 더럽게 뭐라 그러네. 아, 참 진짜. 이거 메스꺼움이었다가 속이 안 좋음으로 바뀌었잖아 바로. 아까 속이 안 좋음은 모르겠는데 지금 속이 안 좋음 뜬 게 좀비화 되는 감염 때문에 지금 뜬 거 아닐까? 그냥 갔다 올게. 아, 짜증나서 못하겠다 이거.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. 모닥불 좀 해줘 여보. 날 빨리 보내주세요. 자, 나를 태우거라. 조져. 간다. 근데 맞는 것 같아. 속이 안 좋으면 이렇게 오래 떠있을 리가 없어. 길게 떴다가 바로 사라지고 그렇게 하거든.
응.
Oh shit.
야, 쭉쭉 빠진다 야. 열나는 거 봐서 맞는 것 같은데. 근데 맞는 것 같아. 속이 안 좋으면 이렇게 오래 떠있을 리가 없어.
구독과 좋아요 아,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아, 부탁드립니다.